요거 다 해야 돼. 말이 나오면
존경하는 이개호 위원장님, 그리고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위원님 여러분, 농식품 산업과 농촌의 발전을 위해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조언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시는 여러 위원님들을 모시고 국산 계란 살충제 안전관리 대책을 보고 드릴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끝나고 나서 요거 끝나고 질문은 아니고 소통을 준비를 해줘 보자고.
이번 계란 살충제 검출과 관련 농정을 책임지고 있는 장관으로서 국민들께 큰 불편과 걱정을 끼쳐드려서 매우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요거 하고 한 번 더. 좀 이어서 하자.
정부는 그동안 보다 안전하고 건강한 농축산물의 공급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만 아직 소비자인 국민의 눈높이에서 볼 때 개선해야 할 점이 많습니다. 안전한 계란 공급을 위해서 작년부터 산란계 농장에 대해 피프로필 등 살충제 검사를 실시하였고, 금년에는 보다 체계적인 검사를 위해 검사 대상수를 대폭 확대한 바 있습니다. 특히 팔월에는 여름철 진드기 제거용 살충제 사용 증가 우려와 유럽의 살충제 계란 파동 등을 고려하여 일반 농장에 대한 검사를 확대하고 친환경 산란계 농장에 대해서는 전수검사를 실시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팔월 십사일 이 개 농장에서 살충제 성분인 피프로필과 비펜트린이 기준치 이상 검출되었습니다. 검출이 확인된 팔월 십사일 곧바로 관계부처 회의를 개최하여 익일 영 시부터 모든 산란계 농장의 계란 출하를 중지시키고 이들 농장에 대해 삼 일 동안 전수, 모든 농장에 대해 삼 일 동안 전수 검사를 실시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팔월 십칠일 공오 시 현재 검사 대상 농가 중 총 천이백삼십구 호 중 칠십일 퍼센트인 팔백칠십육 호에 대해 검사를 완료하였고, 앞서 이 개 농장을 포함하여 총 삼십일 개의 부족한 농장을 확인하였으며 금일까지 검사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금일부터 전체 생산 물량의 팔십칠 퍼센트가량이 시중에 유통 가능하고 내일부터는 적합검사를 받은 모든 농가의 물량이 유통될 예정입니다. 한편 식품의약품안전처는 문제가 된 농장의 계란에 대한 유통 경로를 추적하여 회수 폐기 조치를 하고 있으며 시중에 유통 판매 중인 계란을 수거하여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수조사 내역과 조치사항 등의 조사 결과를 관련 기관 홈페이지에 공개하여 국민들이 불안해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번 살충제 검출 이후 시장 동향 변화를 면밀히 모니터링하면서 생산자 단체, 소비자 단체 등과 함께 닭과 계란에 대한 수급 관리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국민의 가장 중요한 부식인 계란에 대하여 국민 여러분께 큰 불편과 걱정을 끼쳐드린 점에 대해 죄송하게 생각하며 이 점 깊이 사과드립니다. 양해해 주신다면 보다 구체적인 내용은 김경구 기획조정실장이 보고토록 하겠습니다. 오늘 의원님들께서 주시는 고견은 근본 대책 추진과 향후 농축산물 안전관리 강화를 위한 정책 개선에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조실장 나와서 상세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산 계란 살충제 안전관리 대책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보고 순서는 계란 살충제 관리 경과, 긴급조치 추진 상황, 그리고 향후 계획입니다.
그러면 연말에는 하기로 했어?
일 조 계란 살충제 관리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하기로 언제? 아니, 여기 하고 나서 내가 하고 나서 해라 하기로 했어.
십육 년부터 보다 안전한 계란 공급을 위해 피프로닐 등의 살충제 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피프로닐은 벼룩, 진드기 제거용으로 개와 고양이에만 사용이 허가되어 있습니다. 농식품부에서는 생산 단계인 농장, 식약처에서는 유통 중인 계란에 대해 피프로닐 살충제 검사를 실시하였고 모두 기준에 적합하였습니다. 금년에는 검사 대상을 대폭 확대하고 보다 체계적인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삼월에 친환경 산란계 농장에 대해 현장 점검을 실시하였고 사월과 오월에는 유통 중인 친환경 계란과 일반 계란에 대해 각각 농식품부와 식약처가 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특히 금년 팔월부터는 여름철 살충제의 사용 증가가 우려되고 유럽의 사태를 고려하여 검사를 강화하였습니다. 당초 백 개소로 계획되었던 일반 농장을 이십 개소로 검사 대상을 늘렸고 친환경 산란계 농장 칠백팔십 개소에 대한 전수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강화된 검사를 실시하던 중 두 개 농장에서 지난 팔월 십사일 기준치 이상의 살충제가 검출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신속하고 신속히 관계부처 대응체계를 구축하는 등 긴급 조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쪽입니다. 긴급 조치 추진 사항 중 주요 조치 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우선 농식품부 장관 주재로 관계부처와 생산자 단체 회의를 즉시 개최하여 산란계 농장 출하 중지와 전농가 검사 실시를 결정하였습니다. 전체 산란계 농장에 대해 긴급 출하 중지를 하고 삼 일 이내 전수검사를 추진하는 내용입니다. 아울러 잔류 허용 기준치 이하의 피프로닐이 검출되어도 전량 회수 폐기토록 하였습니다. 기준 위반 농장에서 출하된 계란의 유통 경로를 추적하여 유통 판매 중단 조치와 회수 폐기토록 하였습니다. 국무총리의 오염농장 계란 전량 조속 회수 폐기, 산란계 농장 조사 신속 실시, 시중 유통 계란 안전성 검사 조속 실시 등의 긴급 지시가 있었습니다. 그 외 지자체 등의 전수검사 준비를 조치하였습니다. 계란 생산 유통량이 많은 이십만 수 이상 산란계 농장 등 규모가 큰 농장에 우선, 우선 검사를 실시토록 하였고, 아울러 중앙정부, 지자체, 민간의 긴밀한 협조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농식품부, 식약처, 지자체, 생산자 단체, 그리고 대형 유통업체가 모두 참여하는 티에프팀을 구성하고 상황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삼 쪽입니다. 검사 실적과 검출 현황입니다. 사회적 불안과 국민 식생활에 미치는 영향의 최소화를 위해 당초대로 삼 일 이내 완료를 목표로 모든 산란계 농장을 대상으로 금일까지 검사를 실시 중입니다. 시도동물위생시험소, 검역본부 등 가용자원을 최대한 활용하여 신속하고도 정확한 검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계란 생산 유통량이 많은 대규모 농장부터 검사를 실시하고 검사 결과 적합 농장은 검사 증명서 발급 후 계란 유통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금일 오전 기준 산란계 농장 전수조사 진행 사항을 말씀을 드리면 검사 대상 산란계 농장의 약 칠십일 퍼센트인 팔백칠십육 개소의 검사를 완료하였고 이 중 부적합이 삼십일 개소로 나타났습니다. 식약처에서는 유통 판매 중인 계란에 대한 살충제 오염 여부의 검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살충제 성분이 검출된 농장에서 생산 유통된 계란에 대한 회수, 폐기와 해당 계란의 가공제품 사용 내용을 추적 조사하고 있습니다. 해당 계란 정보를 공개하여 소비자 구매와 유통을 차단토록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계란 수집업체, 제육과 제빵, 마요네즈 등 계란을 주 원료로 사용하는 프랜차이즈, 집단급식소 위주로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식약처에서 이 건의 부적합 판정이 있었고 부적합 계란은 회수 폐기 조치하고 안전성이 확인된 경우는 유통을 허용하여 소비자의 불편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사 쪽 향후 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국민이 안심하고 수급에 차질이 없도록 농식품부와 식약처가 긴밀히 협력하여 총력 대응하겠습니다. 모든 역량을 총동원하여 금일까지 전 농장의 조사를 완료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내일 팔월 십팔일부터는 적합 판정을 받은 농장의 계란이 모두 유통되도록 조치하고 조사 결과 부적합 농장의 계란은 전량 회기 폐, 회수 폐기 조치하고 농장주는 축산물 위생관리법 등 법령에 따른 조치를 하겠습니다. 아울러 닭 진드기 방제 방법에 대해 산란계 농장 관계자의 권역별 교육도 실시하겠습니다. 국민 안심에 바탕한 소비 심리 회복을 위해 계란의 안전성을 적극 알리겠습니다. 대형 유통업체와 협력하여 매장 판매 계란은 사전검사를 거쳐 안전하다는 홍보를 지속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추석 계란 수급에 차질이 없도록 수급 안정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추석절 수요 증가에 대비 수입 채널 확보 등 특별 대책을 강구하고 반대로 당분간 소비 심리 위축에 따른 가, 가격 하락에 대비한 계란 자조금을 통한 소비 활성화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확한 실태 조사를 통해 친환경 인증제에 대한 전면 개편을 추진하겠습니다. 항생제 유지의 조사체계, 인증관리 문제 등을 철저히 분석하여 근본적인 개선 대책을 조속히 출입, 수립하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우선 잠깐, 예, 그 농식품부하고 식약처하고 업무 범위가 어떻게 되나요? 누가 답을 좀,
예, 생산 단계와 도축장, 집유장까지는 농식품부가 관리를 하고 그 이외의 단계는 식약처에서 관장을 하고 있습니다. 안전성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뭐 서로 어, 여러 의원님들 생각이 손발이 서로 안 맞고 우왕좌왕한 건 아니야, 이런 염려들을 하고 계십니다.
어, 당초 들어가주셔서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당초 황주홍 의원님께서 오늘 회의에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을 출석하게 해달라는 요구를 해오셨습니다. 어, 그런데 식약청장이, 처장이 오늘 오후에 충북 오송에서 살충제 계란 긴급대응본부 회의가 있다고 합니다. 또 아울러서 회의가 끝나고 충북 진천에서 계란 수거 현장 점검을 하기로 한 일정이 있어서 부득이하게 오늘 회의에 참석하기가 어렵다고 어, 통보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김영균 식품의약품안전처 어, 수입식품안전국장을 오늘 배석을 하도록 했습니다. 이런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황주홍 의원님.
어, 지금 <clears throat> 살충제 계란 문제로 해서 국민적 불안과 분노가 극을 치닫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정작 주무부처의 식약처장이 뭐 이러저러한 이유로 어, 현안 보고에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예, 지금 장관, 지금 농식품부의 경우는 장관이 출석해서 조금 전에 예, 국민 여러분에게 깊이 사과를 했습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예, 장관께서도 이 비펜프리, 비펜트린이 예, 이게 닭에 사용해도 된다느니 안 되느니 오락가락 해가지고 국민적 불신과 어, 냉소를 자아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예, 우리 정부 부처의 안이한 대응에 대해서 예, 심히 걱정이 됩니다. 예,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정부 부처가 어, 뭔가 좀 기강을 확실히 하고 그리고 맡은 바 업무의 책임감을 가지고 임해서 숙지를 해서 이런 일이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아, 되풀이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장관의 그 깊은 사과는 예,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예, 식약처장의 경우 어, 주무부처장으로서 불과 며칠 전에 십 일 날 예, 국내산 계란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 안심하고 드셔도 된다. 했다가 아, 불과 며칠 만에 예, 그것이 사실이 아닌 거짓임이 드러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개호 위원장 말씀하셨지만 식약처장은 지금 이 시간 부처의 식약처의 내부 회의를 구실로 출석을 기피를 하고 차장도 없는 터에 국장을 여기에 출석을 시켰습니다. 책임 있는 공직자의 자세가 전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어 아마 충남의 현장에 가겠다고 그러는데 여기야말로 가장 시급하고 가장 절실하고 대책이 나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현장인데 이 현장을 놔두고 간다는 것은 네?
뭐 하여튼 농식품부가 현장 사실은 농식품도 가고 이제 갈 수는 있는 건데, 예, 오늘 국회의 현안보고 현장을 피한다는 것은 마치 예, 쏟아지는 질타와 책임 추궁에 대해서 면피하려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이것은 정말 에, 개탄스러운 일이고, 어, 반드시 식약처장을 출석시켜서 어, 그동안의 현황에 대한 에, 청취도 해야 하고 또 대책에 대해서도 어, 논의하고 추궁해야 합니다. 그 책임이 있다면 책임에 대해서도 응분의 책임을 묻는 그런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여야를 떠나서 국민적인 에, 불안과 불만과 어, 이 우려가 어, 폭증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에, 그것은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긴급한 건, 건인가?
그래서 우리 상임위원회에서 의결로 에, 다음 이십이일일 겁니다. 이십이일 저희 상임위 전체 회의에 에, 식약처장의 출석을 에, 요구해 주실 것을 동의합니다.
전수 모든 농장에 대해 삼 일 동안 전수 검사를 실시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팔월 십칠일 공오 시 현재 검사 대상 농가 중 총 천이백삼십구 호 중 칠십일 퍼센트인 팔백칠십육 호에 대해 검사를 완료하였고, 앞서 이 개 농장을 포함하여 총 삼십일 개의 부족한 농장을 확인하였으며 금일까지 검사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금일부터 전체 생산 물량의 팔십칠 퍼센트가량이 시중에 유통 가능하고, 내일부터는 적합검사를 받은 모든 농가의 물량이 유통될 예정입니다. 한편 식품의약품안전처는 문제가 된 농장의 계란에 대한 유통 경로를 추적하여 회수 폐기 조치를 하고 있으며, 시중에 유통 판매 중인 계란을 수거하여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수조사 내역과 조치사항 등의 조사 결과를 관련 기관 홈페이지에 공개하여 국민들이 불안해하지 않도록
요거 다 해결해야 돼? 만약 나오면? 언제?
존경하는 이개호 위원장님, 그리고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위원님 여러분, 농식품 산업과 농촌의 발전을 위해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조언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시는 여러 위원님들을 모시고 국산 계란 살충제 안전관리 대책을 보고 드릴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끝나고 나서. 요거 끝나고 질문은 아니고 얘기를 해줘보자고.
이번 계란 살충제 검출과 관련 농정을 책임지고 있는 장관으로서 국민들께 큰 불편과 걱정을 끼쳐드려서 매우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요거 하고 한 번 더. 좀 이어서 하자.
정부는 그동안 보다 안전하고 건강한 농축하겠습니다. 아울러 이번 살충제 검출 이후 시장 동향 변화를 면밀히 모니터링하면서 생산자 단체, 소비자 단체 등과 함께 닭과 계란에 대한 수급 관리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국민의 가장 중요한 부식인 계란에 대하여 국민 여러분께 큰 불편과 걱정을 끼쳐드린 점에 대해 죄송하게 생각하며 이 점 깊이 사과드립니다. 양해해 주신다면 보다 구체적인 내용은 김경구 기획조정실장이 보고토록 하겠습니다. 오늘 의원님들께서 주시는 고견은 근본 대책 추진과 향후 농축산물 안전관리 강화를 위한 정책 개선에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조실장 나와서 상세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산 계란 살충제 안전관리 대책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보고 순서는 계란 살충제 관리 경과, 긴급조치 추진 상황, 그리고 향후 계획입니다.
그러면 연말에는 하기로 했어?
일 조 계란 살충제 관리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언제? 아니, 하고 나서 내가 하고 나서 하라고 하기로 했어?
십육 년부터 보다 안전한 계란 공급을 위해 피프로닐 등의 살충제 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피프로닐은 벼룩, 진드기 제거용으로 개와 고양이에만 사용이 허가되어 있습니다. 농식품부에서는 생산 단계인 농장, 식약처에서는 유통 중인 계란에 대해 피프로닐 살충제 검사를 실시하였고 모두 기준에 적합하였습니다. 금년에는 검사 대상을 대폭 확대하고 보다 체계적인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삼월에 친환경 산란계 농장에 대해 현장 점검을 실시하였고 사월과 오월에는 유통 중인 친환경 계란과 일반 계란에 대해 각각 농식품부와 식약처
산물의 공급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만 아직 소비자인 국민의 눈높이에서 볼 때 개선해야 할 점이 많습니다.
안전한 계란 공급을 위해서 작년부터 산란계 농장에 대해 피프로필 등 살충제 검사를 실시하였고, 금년에는 보다 체계적인 검사를 위해 검사 대상수를 대폭 확대한 바 있습니다. 특히 팔월에는 여름철 진드기 제거용 살충제 사용 증가 우려와 유럽의 살충제 계란 파동 등을 고려하여 일반 농장에 대한 검사를 확대하고 친환경 산란계 농장에 대해서는 전수검사를 실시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팔월 십사일 이 개 농장에서 살충제 성분인 피프로필과 비펜트린이 기준치 이상 검출되었습니다. 검출이 확인된 팔월 십사일 곧바로 관계부처 회의를 개최하여 익일 영 시부터 모든 산란계 농장의 계란 출하를 중지시키고 이들 농장에 대해 삼 일 동안